네, 안녕하세요. 타파맘입니다. 이제 오늘은 비가 조금 잦아들었고요. 요즘 장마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피해도 입으시고 마음 아픈 일도 많고 해서 저도 요즘 사실 기분이 좀 우울하다고 그럴까요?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지금 세일하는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여러분께 두 가지만 딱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서부터 저희가 이제 쇼츠 여기저기 많이 올렸는데 지금 전국의 쿠킹 매장 저희가 오픈 기념으로 본사에서 오늘서부터 지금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냉장기, 냉동기 저희가 가장 대표적인 그런 제품이죠. 그래서 보시면 기존에 저희가 PP 재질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트라이탄 재질. 그래서 보여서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한꺼번에 3개, 4개 꺼내도 움직이지 않아서 좋고, 그리고 사이즈가 이번에 너무 좋은 게 똑같은 소형인데도 밑에 거 두 개는 약간 높은 소형, 그리고 위에는 서빙 소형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쓰이는 사이즈가 중형이죠. 중형. 중형 항상 음식을 담으실 때 가득 담지 마시고 7부나 8부, 그죠? 그래서 이거는 김치나 뭐 나물 같은 거 아니면은 뭐든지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대형이 저는 너무 좋은데 꼭 반찬만 넣는 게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과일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또 저는 삼겹살을 먹다 남으면 내가 뭐 오래 있다 먹을 거면 냉동실에 넣게 되지만 바로 내가 2, 3일 내에 먹겠다라고 하면은 이런 데 딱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고기가 거기 이제 썩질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형 이렇게 3개, 대형 3개, 그리고 소형이 4개에서 총 10개입니다. 10개. 그래서 이게 이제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있으면 여러분들이 냉장고에서 어느 정도 조금 그래도 나머지 부분을 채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서부터 지금 저희가 총 10개가 23만 4천 원인데 10만 5,300원에 여러분들께 55% 세일해서 지금 드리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거하고 이거 한 세트만 있으면은 정말 나중에 지금 내가 원하는 부분 나중에 추가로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크리스탈 이렇게 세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게 뭐냐, 또 냉동기. 그런데 사이즈가 이번에는 소형하고 전보 사이즈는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중형 사이즈하고 대형 사이즈만 세일이 지금 어제서부터 들어갔는데 총 13개거든요. 근데 32만 8천 원인데 여러분들 입금가는 14만 7,600원. 이것도 세일폭은 똑같습니다. 55%. 그죠? 그래서 지금 다음 주 월요일은 저희 매장에서 10시 반까지 오셔서 구매하시면은 추가 선물도 드릴 거고요. 저희가 또 이제 감동과 재미를 준다고 제가 지금 고객들한테 메시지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좀 서둘러 주시는데 보시면 똑같은 대형 사이즈인데 낮은 대형, 저희가 높은 대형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냉동기 접했을 때, 아, 이렇게 낮은 거, 이렇게 납작한 거 뭐에 쓰냐고 이제 많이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쓰다 보면 큰 거보다는 항상 작은 거 두 개, 세 개 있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고등어, 뭐 갈치, 아니면은 멸치, 만두 다 넣으셔도 되는데 조기 약간 중간 정도짜리 같은 경우는 머리꼬리 머리꼬리 살짝 옆으로 하면은 7, 8마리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항상 한꺼번에 20마리 넣어놓는 것보다 이렇게 나눠 넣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기 보시면 또 수납을 할 때 좋은 게 뭐냐, 착착착 쌓다 보면 나중에 이만큼 남아요. 그러면은 이 높은 거는 수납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수납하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이렇게 낮은 것만 쓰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대형 시리즈 중에서 이 납작이가 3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대형 시리즈 중에서도 중간 사이즈, 그러니까 조기가 거의 이거는 한 10마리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보면 반 건조 오징어 있잖아요. 그게 머리꼬리 딱 접어서 딱 넣게 되면 10마리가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만두 넣어도 되고, 특히 이제 고기 같은 경우 생선 같은 거 사셔가지고 비닐에 싹 넣어서, 그죠? 넣어놓으면 나중에 먹으려고 보면 정말 그게 다 썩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정리하시면 정말 10년, 20년 평생 쓰시는데, 그래서 이번에 지금 이렇게 대형 시리즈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는 중형 시리즈입니다. 이게 이제 납작이 중형이고요. 그리고 이거에 배만한 사이즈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딱 고기 반근 300ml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이거에 두 개를 합한 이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래서 지금 항상 말씀드리는 게 큰 거 하나보다는 이렇게 나눠 놓는 게 훨씬 더 그릇이 나중에 활용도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납작이가 3개, 그리고 제가 처음에 냉동기 저는 이거 한 개 샀었어요. 이거 한 개. 그래서 창이 있어서 뭐가 들어있는지 보이고 열고 닫기가 되게 편하죠. 실온에서는. 근데 이게 냉동실에 들어가면 쫙 얼면서 완전히 100% 완벽하게 밀폐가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십자로 돼 있어서 냉기 흐름이 잘 되고 있죠. 그래서 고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사셔가지고 이렇게 재잖아요. 그럼 두 근 해가지고 여기 여기 골고루 이렇게 나눠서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를 내가 아침에 냉장실에 딱 내려놓고 출근을 하시고 외출을 하시게 되면 나중에 오후에 보면 이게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형 사이즈인데 납작한 거 3개, 그리고 중간짜리 2개, 그리고 약간 깊은 중간짜리 중형 사이즈 하나, 이렇게 국물 있는 거, 곰국 같은 것도 괜찮고요. 뭐든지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멸치 대표적으로 고기, 제가 이 떡 세 가지를 꼭 비교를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냉동실에 보통 우리 연령대 같은 경우는 한 기본적으로 100만 원 들어가면 이게 지금 32만 8천 원인데 여러분들 입금가는 14만 7,600원, 그러니까 55% 지금 할인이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요. 이번 기회에 두 세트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